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0편입니다. 시편 50편 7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이에요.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숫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함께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50편 말씀입니다. 마치 오늘의 시편 50편 내용은 법정에서 있어야 할 내용들이에요. 법정에서 들어가 강한 심판자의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장이시고 그의 백성을 판단하시겠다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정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은 좀 무섭긴 합니다. 하지만 심판의 결론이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은 공정하고 합리적인 법을 말해야 하는데 시편에서는 하나님의 법은 공정하고 합리적인 법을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상당히 감정적이고 더 친해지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먼저는 형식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친해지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 본문 7절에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거는 형식적인 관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네 사장이야. 내가 네 부장이야. 네 위에 있는 바로 나야. 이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내가 네 아버지야. 너랑 나랑 그래도 혈육이잖아. 이런 식의 뉘앙스를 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 내가 너. 법적으로 너하고 나하고 딱딱딱딱딱 서열이 이게 아니고 그냥 그래도 감정적인 이런 분, 이런 모양, 그것 때문에 내가 너의 아버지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즘 마당교회 가면요, 애들이 저한테 아빠라고 불러요. 진짜로 아빠라고 불러요. 얘네가 이제 한국말을 배운 거예요. 한국말을 배워서 저한테 아빠라고 불러요. 지금 이메일도 가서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아빠, 아빠, 아빠 이러면서. 야, 그거 은근히 기분이 좋아요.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아빠라고 하는 건 저하고 목사하고 이런 관계가 아니고 좀 허물없는 관계라는 그런 뜻 아닐까요? 그렇죠? 근데 저한테 아빠라고 부르는 애들의 대부분 90% 아이들은 아빠가 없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빠라고 말하는 게 이 아이한테는 좋은 거예요. 한번 말하고 싶은가 봐요. 내가 뭔가 부탁을 하면은 아빠 부탁이니까 내가 해줄게 라고 그래요. 아, 참, 내 딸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참, 어때요? 느낌이 다르죠? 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게 내가 네 하나님이야. 이 부분에 이런 끈끈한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 정말 이런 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관계의 형식적인 너무 이런 건 말고 내가 네 아버지야. 자, 이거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관계 형성하는 방법 중에서 그 제일 문장 첫 번째 정말 쉽게 친해질 수 있고 관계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전에 저도 그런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애들 대학 시절이라 이렇게 애들 연애 상담이나 막 이런 거 해줄 때가 있었어요. 또 제가 또 나이도 늦게 대학을 들어가니까 큰 오빠다. 그러니까 막 애들 어떻게 재밌게 해보겠다고 해서 <laughs> 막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그때 여자애들 늘 물어보는 게 그거였어요. 오빠 관심 있는 남자가 있는데 어떻게 내 관심을 보여줄까? 그게 그 아이들한테는 고민이었던 거예요. 신입생들 막 이제 눈 마주치고 막 스파크 팍 팍 튈 때 이제 한창 거리 조절하고 그럴 때. 그때 저는 이 말만 해줬어요. 그냥 눈 크게 뜨고 웃으면서 이야기 잘 들어주면 돼. 그럼 일단은 70%는 이기고 시작하는 거야. 그쵸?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지 않나요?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말을 합니다. 그러면 딴짓하다가도 고개 들고 쳐다봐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제가 너무 심했나요? <laughs> 자, 사람의 관심을 받는 거는요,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은 생각보다 쉽게 친해지고 관심받기 쉽더라고요. 쉬운 방법 아닌가요? 참 들어만 주세요. 눈을 동그랗게 뜨고 그냥 들어만 보세요. 그게 좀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걸 아셨나요? 자, 들어봐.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이상하게 다른 건 다 듣는데 하나님 말씀 들을 때는 다들 이렇게 살짝 눈이 이렇게 풀리시잖아요. 그렇죠? <laughs> 중학교 2학년 때 갑자기 생각나요. 중학교 2학년 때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애들이 워낙 그때 당시 노티였어요. 전도사님이 갖은 방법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말씀을 증거하시고 싶어 하셨어요. 정말 갖은 방법을 다 하셨던 게 지금 보니까 너무 안쓰러울 <laughs> 만큼 저도 여러분들한테 해보고 싶을 만큼 안쓰러운 방법으로 아이들한테 말씀을 주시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 중에 한 번이 이거였던 것 같아요. 시험을 보는 거였어요. 오늘 예배 말씀 듣고 나서 시험을 그 자리에서 보는 거였어요. 저도 이제 제 친구들, 노티 친구들하고 쭉 앉아있다가 아, 또 시험이야. 그러면서도 그 얘기를 지난주에 광고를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설교를 듣는데, 그리고 시험 예배 끝났어요. 끝나고 이제 시험을 진짜 보셨어요. 근데 누가 1등 했냐면 그날 처음 나온 애가 1등 한 거예요. 교회를 처음 나온 애가. 그 얘기 저는 좀 쇼크했어요. 그 다음부터 걔는 안 나왔어요. <laughs> 그게 더 마음 아프긴 한데 <laughs> 제가 그때 느낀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설교 안 듣는구나. 아, 제가 진짜 안 듣는구나. 형식적으로 교회 와서 전도사님 얼굴 보고 전도사님 무슨 넥타이 했나 이런 거는 기억이 나지만 그 입술에서 뭐가 나왔는지 진짜 하나도 기억이 안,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이상한 소리는 안 하셨을 거예요. 그분이 우리 교단에서 조금 유명한 분이시긴 하셨는데 그렇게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을까? 내가 하나님 말씀 정말 안 듣는구나. 하나님 정말 답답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오늘 그걸 질책하기 위해서 쓰신 게 시편 50편이에요. 좀 예배 시간에 와서 듣고 가만히 있는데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것 때문에 화가 나서 쓰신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실은 제 친구 목사님들 이렇게 종종 이렇게 만나요. 만나서 이제 교회에 대한 이야기, 어려운 이야기를 이렇게 이렇게 슬슬슬 나누다 보면은 무슨 얘기를 하면은, 저는 사실은 은총교회 식구들한테 너무 감사한 게 제 설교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진짜로. 설교가 짧아서 그렇긴 하겠지만. <laughs> 에? 근데 짧다고 그럴까요? 아니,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은 참 잘 들어주세요. 이 얘기를 어떻게 느꼈냐면은 제 친구 목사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문 목사, 너희 교회는 말씀을 들으러 사람이 온다는 거야? 저는 이 질문이 너무 황당했던 거예요. 그러면 말씀 들으러 안 오면 그럼 뭐하러 오나? 그 다 고민이라는 거예요. 목사님들마다 다 열심히 듣고 있기는 하지만, 말씀을 설교를 하기는 하지만 그게 그렇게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듣는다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누구 잘못일까요? 말하는 사람의 잘못일까요? 듣는 사람의 잘못일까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잘못일까요? 안 듣는 우리의 문제일까요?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계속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혹시 우리가 안 듣는 것 아닌가요? 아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 목소리 들은 적 없어요. 정말 들은 적 없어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어떤 모양으로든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안 듣는 거예요. 행여 오늘 또 방문객 한 분 오셨지만 또 하나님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냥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이에요.
여러분들이 예배를 잘 들으니까 저 사람도 아무 말 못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또 하나님의 임재하심 또 그 또 계획이 있으셨네. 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모양이든지 말씀하십니다. 오늘 아침에 시원한 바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셨어요. 들어보셨나요? 하나님의 음성을? 상쾌하고 아름답던가요? 청년부 아이들 요번에 재밌는 시간 보내고 왔는데, 너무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왔는데 자기네만 즐거웠나요? 혹시 거기 그 안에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신 것을 깨달았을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까요? 어디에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듣기를 원하시나 봐요. 그리고 그거를 그냥 너무 관계성이 아니고 그냥 감정적으로 듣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보스니까 내 말 들어. 이게 아니고 네가 지금 뭐 필요한데? 네가 지금 뭘 원하는데? 내가 뭘 해줄까? 라는 접근을 하고 계시는데, 그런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오늘 내용에 보면 물질이라는 얘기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배가 고파도 우리한테 손 안 내미시겠대요. 멋진 말씀이시죠? 배가 고파도 내가 너희한테 손 내밀지 않아. 이 세상이 다 내 거거든. 이 세상이 다 내 거야. 그리고 너네가 드리는 그 제사 말이야. 소 잡아서 드리고 양 잡아서 피 뽑아서 드리는 거 말이야. 너 알지? 나 그거 못 먹어. <laughs> 오늘 아주 현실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걸 너네가 제사 열심히 드리는 거 나 사실 그거 먹지도 못한다. 응? 내가 정말 아쉬울 게 없어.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뭘 원하시나요? 정말 뭘 원하시나요? 정말로 원하시는 게 뭘까요? 그냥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에 대한 사랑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큰 넓고 큰 거를 원하시는 것 같진 않아요. 정말 우리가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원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왜 그러면은 저희는 헌금만 하면 헌금도 안 하고 그냥 열심히 사랑만 하면 되겠네요. 그것도 그런 것 같긴 해요. 그렇죠. 한편으로 보면은 그냥 사랑만 열심히 하면은, 그렇죠. <laughs> 제가 예전에 그 전도사 때에서 부목사까지 됐던 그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어느 권사님이 계셨는데 좀 아들을 좀 애지중지 키우셨어요. 근데 이 아들이 잘 컸어요. 그래서 꽤 성공하게끔 됐어요. 그래서 결혼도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이 권사님이 아들한테 용돈을 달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 입장에서는 고마운 엄마이기도 하니까 용돈을 드렸습니다. 늘 용돈을 드렸어요. 그 용돈이 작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냥 그 용돈을 받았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까요? 그 목돈이 모이니까 아들한테 사업자금을 주신 거예요. 정말 놀랬죠. 아들은 놀랬죠. 이거 엄마 돈 어디서 나신 거예요? 네가 준 용돈 다 모았어. 그냥 모은 거야. 사실은 이 권사님은 용돈이 쓰려고 달라고 한 게 아니고 그냥 딱 하나. 너가 나 사랑하니?
그거를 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넌 그 사랑에 너네가 그렇게 맞벌이 부부로 밤낮 뛰어다니고 돈을 버는데 그럼 날 사랑하면 그 돈을 날 좀 줘봐. 그럼 내가 날 사랑하는 걸로 알게라고 생각하고 돈을 요구를 했던 거예요. 근데 그 돈을 다 모아서 다시 아들 사업자금으로 주셨어요. 그러고 나니까 아들하고 며느리가 그 장모님한테, 아니 어머니한테 용돈 주는 게 어렵지 않더라는 거예요. 어차피 드려봤자 나한테 다시 오는데. 그래서 그 아들의 아이들 대학 자금까지 모으신다는 거예요. 또 모이면 주고 모이면 주고 하니까 아들이랑 며느리 입장에서는 용돈을 안 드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많이 드리면 많이 드릴수록 사랑의 표현도 되고 오는 것도 더 큰 거예요. 너무 좋았나 봐요. 그래서 권사님한테 여쭤봤어요. 이제 그런 이제 훈훈한 얘기니까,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또 다 모으셨어요? 그게 아니고 권사님 차도 처음에는 그냥 사랑을 확인해 보고 싶어서 용돈을 달라고 했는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동이 돼서 모으신 거래요. 날 정말 사랑하는구나. 그럼 내가 이 돈을 어떻게 써? 라고 해서 모으신 거예요. 참 훈훈한 사랑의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도 그거 아닐까 싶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네. 그러면 꼭 하나님 물질 드려야 돼요? 그 마음을 어떻게 보이실 건데, 하나님한테. 그 하나님한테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보이실 거냐. 지금 그 남들 좋다는 그거 한번, 돈이라는 거 한번 드려보는 거 어떨까요? 어차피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 다시 여러분한테 와요. 어차피 다 여러분한테 와요. 우리는 손해보는 장사 하나님께서는 절대 안 하십니다. 우리가 드린 만큼 그 이상의 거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그걸로 늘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 오늘 시편 말씀에 다 좋은 말씀이 있는 게 아니고 사실 16절 이후에는 안 좋은 이야기도 있어요. 이런 이야기가 있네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놓고 나쁜 짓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처벌하신답니다. 우리는 잘 그렇게 되지는 맙시다. 그렇죠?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그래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바로 14절 말씀이죠. 그리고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면 우리를 건져 주신답니다. 우리를 건져 주신대요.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형식적이지 않고 정말 사랑이 넘치는 관계가 된다면, 그런 관계가 된다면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불러보세요. 그러면은 건져 주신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영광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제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교 한 2, 3학년쯤 됐을 때 같아요. 이제 학교 프로젝트가 제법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아이 키워봐서 알지만 학교 프로젝트가 애들 프로젝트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엄마 아빠가 손봐줘야 될 만한 프로젝트의 시기가 된 거예요. 애들이 좀 하기에는 가끔 버거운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제가 처음에 자기가 해보겠다 그래서 그냥 가만뒀죠. 그래 열심히 해봐. 그런데 몇 번 그 프로젝트 때문에 학교 다니고 애들 하는 걸 보고 하니까 이제는 성경의 말대로 할까요? 환난에 빠졌어요. <laughs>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환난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듯이 아빠한테 부르짖었어요. <laughs> 이게 그렇게 됐네요. 그죠? 그래서 아빠가 그를 건져주었어요. <laughs> 프로젝트를 조금 도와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들 낸 프로젝트보다 조금 멋지게 됐어요. 남들이 애들이 조그맣게 만들었으면은 저는 조금 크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좀 아이가 그걸 프로젝트를 학교를 가져갔더니 이게 칭찬받고 점수도 좋아졌어요. 아니, 당연히 그러겠죠. 근데 그걸 한 두세 번 반복하다 보니 학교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너희 엄마 아빠 누구야? 야, 누가 영광 받았나요? 저는 뒤도 모르게 조용조용히 도와주고 사랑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환난에 빠진 딸을 살려줬더니 그 영광이, 야, 너의 부모님은 도대체 누구셔? 라는 의문점으로 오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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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줍니다. 도와주는데 우리가 그걸 낼름낼름 받아먹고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고 우리도 당연히 잘해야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들한테 너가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야? 라고 나와야 되는 게 하나님 영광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럴 준비가 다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디까지 되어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관계 회복을 위해서 먼저 손을 내미셨어요. 잘해보고 싶대요. 우리랑 정말 잘해보고 싶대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낼름 받아먹고 가만히 있나요? 아니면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드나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기 위해서 일부러 큰 영광을 받고 싶어서 일부러 진짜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를 통해서 가장 큰 영광을 받고 싶어서 일부러 우리에게 큰 고난을 주시는 것 같아요. 고난이 크니까 감동이 크네요. 고난이 크니까 영광이 더 많이 올라가네요. 지금 바로 있는 일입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다고 생각할 때는 가끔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당신이 영광 받고 싶으시니까, 우리를 통해 영광 받고 싶으시니까, 우리를 통해 정말 큰 대접 받고 싶으시니까 더 극적인 효과를 위해 우리를 더 어렵게 만드시는 것은 아닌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어려움에 해결하기 좀 쉬워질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마음을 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닌, 형식적인 관계가 아닌 정말 감정적으로 좋은 뜨거운 사랑의 관계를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어떤 재물보다도 우리의 사랑을 확인하시고 싶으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관계가 된다면 그러면은 환난 날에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에게는 축복, 하나님께는 영광이 올리워지게 됩니다. 형식적인 하나님을 생각하지 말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 누군가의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세상이 바뀔 겁니다. 세상을 보는 눈도 바뀌게 될 겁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부족한 지혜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그냥 먼 곳에 형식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늘 사랑하는, 정말 사랑하는 내 가족과 같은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따뜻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말 사랑으로 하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은총교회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리고 그동안의 행복한 시간을 뒤로하고 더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마음에 한국으로 가는 호원이 머리 위에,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에 이곳에 오자마자 예배 함께 참석해 주신 우리 송익현 집사님 머리 위에, 그리고 주의 말씀대로 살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